4번은 명령문의 화법 전환입니다. 자, 문장에서 이제 어떤 사람이 누구한테 명령문을 말했을 때는 우리가 화법 전환을 어떻게 합니까? 전달 동사 say나 등등을 어떻게 바꿔준다? tell이라든지 order 명령하다, ask 요청하다, 그 다음에 충고하다, advise 정도로 바꿔주면 되겠죠, 여러분들. 자, 보면요. 선생님이 우리들한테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 시험 보는 동안에 떠들지 마라. 많이 듣는 소리죠. 시험 보는 동안에는 떠들지 마. 자, 명령문 중에서도 부정 명령문이라는 거. Don't 동사 원형. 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된다? 이렇게 say to가 지금 여기선 tell로 왔고요. 그 다음에 우리한테 말했다. Tell us 왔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오면 돼요? 명령문의 동사를 뭘로 바꿔준다? 명령문의 동사를 to부정사로 바꿔준다. 여기서 동사 뭐예요? Speak입니다. Speak. 그래서 to speak로 바꿔주는데 중요한 건 부정 명령문일 때는 to부정사 앞에다가 을 꼭 붙여줘야 된다는 거. 위치는 어디다가요? 앞에다가. 그럼 정답 찾아볼까요? 자, told 다음에 일단 us라는 목적어가 나와야 돼요. 그 다음에 don't speak 이러면 안 되고 not to speak 보이죠, 여러분들? 그 다음 몇 번이다? 5번. Not to speak. 시험 문제 여러분들 부정 명령문이 나왔다 하면요. to부정사 앞에다가 not을 위치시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알겠죠? 그래서 명령문은 별로 어렵지 않고요. 그 다음에 지금 선생님이 플러스 퀴즈를 냈습니다. 두 문제. 잠깐 멈추고 여러분들 해보시고요. 네. 자, 멈추고 해본 친구들. 자, 앞에 부분 똑같죠. Annie, 여기서 뭐 asked라고 합시다. 한 거니까. 나한테 같이 있어줘 라고 한 겁니다. And asked me. 그 다음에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됩니까? To stay with me 하면 되겠죠. 그죠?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자, 여기서는 please는 여러분들 만약 나오면 please 그냥 빼주세요. Please란 말은 이제 정중하게 요청하거나 제발 이런 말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간접 화법에 들어갈 때 필요하지 않습니다. Please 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She 여기서는 충고하다. Advised. 이제 뭐 여기 동사는 이제 뭐 order인지 tell인지 그렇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여기서 이제 긴장하지 마 라고 충고해줬기 때문에 she advised me. 그 다음 부정 명령문 어떻게 한다? Not to 이렇게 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동사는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냈는데요. Speak라는 일반 동사 아니고 비동사죠. 그래서 not to be nervous. 아, 너무 긴장하지 말라고 나한테 조언해 주셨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명령문의 화법 전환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